안녕하세요. 취미대장입니다. 여러분 한 주 잘 보내셨나요? 벌써 시월이 다 가고 십일월이 왔네요. 저 시월 말에 급여여서 이제 급여를 받았으니까 새로 예산을, 예산, 아니, 지출이 어떻게 됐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먼저 가계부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시월 마지막 주에 월급 들어온다고 조금 많이 지출을 해가지고 보시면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 그리고 십일월 이일까지 모두 지출이 있습니다. 제가 무지출 도장을 찍어주는데요. 이런 디자인이거든요. 네잎클로버에 무지출 써있는 도장인데 이번 주는 일요일과 금요일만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제 기준으로는 시월 넷째 주였으니까 저축은 여기다 적어줄게요. 그래서 간단하게 어떤 어떤 지출이 있었나 보여드리면요. 여기 이십팔, 이십구 식비로 만 원씩 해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어요. 제가 친구랑 같이 퇴근 후에 많이 놀러 다니다 보니까 저희 집으로 놀러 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식비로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고요. 삼십 일 날 다이쇼, 다, 다이소를 갔고요. 이제 삼십일 일 날 저 신도림에 가서 가차도 하고 또 다이소도 갔어요. 다이소 가가지고 이거를 사왔거든요. 이거 삼 단짜리 정리함인데 제가 이런 이제 찍먹 스위치들이 좀 많아요. 요 계산기도 이런 계산기잖아요. 얘가 비싸지, 고가지만 요 스위치랑 이 안에 있는, 아니, 이 안에 있는 스위치랑 요 겉에 있는 키캡을 바꿀 수 있어서 제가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먹 스위치들 보관할 용기를 사느라 다이소를 좀 갔고, 저번에 씨피를 해서 이제 잉크도 샀고 씨피를 테스-, 했던 그 종이를 정리하기 위해서 이거를 사왔어요. 다이소에서 폴꾸 정리함이었나? 그 이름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랑 해서 이거랑 청소, 이제 방 청소용 알코올을, 알코올 티슈 그걸 샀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때는 아는 동생도 만났거든요. 그래서 가차샵 또 둘러보고 목적 저, 적, 목적 저축에서 이제 저는 덕질 비용을 따로 하는 바인 속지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삼천 원을 빼서 프린팅 박스에 약간 좋은 그림을 뽑아, 뽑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데-, 정리가 일단 됐고요. 그러면 남은 예산이 얼마냐? 신나게 썼죠? 제가 이번 예산은 이번 주가 칠만 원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다이소. 아, 맞아. 단어 암기장 요것도 샀어요. 육십 장짜리가 두 개가 들어있길래 그 정도에 천 원이면 괜찮으니까 하고 샀어요. 그리고 이만 원과 동전이 있나? 아까 봤을 땐 없었는데, 예, 동전 없군요. 완벽하게 이만 원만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만 원을 어떻게 저축을 해줄 거냐? 제가 저번 주는 오십이 주만 했, 아니, 이십육 주만 했잖아요. 이번 주 만 원 정도 하고 싶은데 만 원을 이미 했어요. 그래서 이만 원 다 채워주기에는 좀 그러니까 환전을 해줄게요. 된 것 같죠? 자, 먼저 계산기가 안 잡히니까 계산기에 이만 원 적어주고 비즈에 천 원. 일단 이렇게 거스름돈을 만들고요. 아, 큰일 났네. 이렇게까지 없을 줄은 몰랐는데. 비즈. 제가 지금까지 천 원을 많이 제 바인더에서 갈았거든요. 교환, 교환을 했어요. 은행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니, 은행 가는 게 솔직히 귀찮아서 안 했던 그런 게 있는데요. 음, 구천 원 그냥 바로 넣어줄게요. 이렇게 구천 원 구 번 속지에 넣어줄게요. 그래서 아니 돈이 좀 더 있는 줄 알아가지고 월요일날 은행 안 갈라 그랬는데 가야겠네요. 이거 천 원짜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자, 구 번 넣어주고 어머, 비즈에 천 원 적는다는 게 만 원 적었네. 이렇게 해주고 이게 만 원이잖아요. 어디에다 넣어주냐면 만 원을, 아 진짜 어디다 넣어주지? 생필품, 생필품에 넣어줄게요. 제가 생필품을 또 사야 될 때가 와가지고 지금 생필품이 이, 사, 음, 이 정도면 충분히 사고 남겠네요.
그러면은 이번 주도 이렇게, 아이고, 간단하게 끝냈고요. 저축이 아, 조금 또 반성하는 한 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동전도 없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고 다음 이제 십일월로 넘어가죠. 십일월 일단 제가 원래 저희가 그 동생 스케줄이 나중에 나오다 보니까 그 약속을 나, 나중에 잡거든요. 그래서 이때 약속이 있었고요. 십일월이 아직까지는 약속이 없어요. 근데 아마 영상을 찍다 보면 어느 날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동전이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정산은 끝났습니다. 자, 정산이 끝났으면 뭘 하냐? 저의 예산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제 한 달 급여가 대략적으로 백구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아니, 백구십팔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그 세후로 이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오십만 원짜리 적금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저 지금 카카오 쪽에 넣고 있고, 또 삼십만 원짜리 또 다른 적금으로 이거는 신한은행에서 넣고 있습니다. 그 이율이 삼 점 팔 퍼센트인가 되는 적금이어가지고 따로 들어서 지금 제 자비로 들어가는 적금이 팔십만 원 정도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적금을 넣고 나면 이제 백십팔만 원이 남죠. 이 중에서 또 다음으로 나가는 돈이 제가 친구랑 여행을 갈 때 쓰려고 이제 공금식으로 모아둔 적금이 있어요. 그걸로 십만 원이 나가고 있고요. 아, 십만 원이 아니다. 오만 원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식비 이제 저희 자주 만나가지고 식비로 십만 원, 식비로 십만 원이 나가고 있고, 또 저희가 둘 다, 저랑 친구랑 둘 다 오타쿠거든요. 그래서 함께 고, 굿즈를 사게 될 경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 오만 원씩 따로 넣고 있어요. 그리고 동생을 만날 경우 함께 쓰기 위한 공금으로 삼만 원 또 쓰고 있습니다. 아주 흥청망청 놀기 위해 쓰고 있는 돈이죠. 이렇게 하면 이십삼만 원이죠. 이제 뭐, 자, 금액이 딱 안 떨어지기 때문에 계산기를 쓰겠습니다. 백십팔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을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구백, 아니, 구십오만 원이 남죠. 아이, 왜 이렇게 자꾸 쓰지? 구십오만 원이 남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어떻게 쓰냐? 제가 신용카드가 있어요. 거기서 핸드폰비, 통신비 해가지고 한 십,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사만 원, 육만 원에서 한 십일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십일만 원 나가고 또 교통카드로 한 오만 원 정도 나가요. 그리고 이제 제가 추가로 카드 값을 한 팔만 원 정도 여유를 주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변동이 있죠. 그래서 이번 달만 해도 한 십팔만 원 냈나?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은 또 여기서 또 빼면은 십일만, 십구만, 이십사만 원이죠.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해서 칠십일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아 제가 토스에서 매일유업 주식을 좀 사요. 그게 지금 변동 추세는 좋진 않은데 응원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오만 원씩 넣어서 토스에서 주식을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지? 되게 나가는 게 많거든요. 아, 보험료. 그걸 깜빡했네. 보험료가 제 수중에서 이십만 원이 나갑니다. 그리고 주택청약 십만 원. 지금 이 주택청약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다들 말씀 들으셨죠? 주택청약 지금 그 납입 허용이 이십오만 원으로 늘었다고. 그래서 이거를 계속 십만 원으로 유지할지 이십오만 원으로 유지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좀 고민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을 경우 삼십오만 원이죠. 그러면은 현재 여기까지 했을 때 삼십육만 원이 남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생 비용으로 삼십만 원을 남기고 있죠.
가끔 이제 이 육만 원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요 부분을 따로 빼서 뭐라고 해야 되지? 인터넷 쇼핑할 때 쓰는 비상금 같은 비상금이나 아니면 이제 인터넷용 이런 식으로 따로 빼놓는 금액이 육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이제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카드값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 육만 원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래는 좀 어떻게 잘 줄여가지고 사십만 원을 썼었는데 이제 도저히 이 사십만 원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 현금생활 금액, 금액에 대한 정, 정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도 저의 비용은 저거밖에 없으니까 미리 은행에서 급여가 나오자마자 뽑아왔습니다. 삼십. 이 중에서 한 얼마를 빼야 될 것 같은지 감이 안 잡히거든. 제가 저번에 사십만 원 쓸 때는 어, 한 팔만 원, 아니야, 한 십만 원 정도 천 원이랑 오천 원으로 교환을 했었는데 이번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거는 월요일 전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얼마를 바꿔야 할지 해서 천 원짜리로 바꿔올 예정입니다. 아, 그 전에 예산을 안 넣어줬어. 또 칠만 원에 한, 일단은 예산은 칠만 원. 이번 주 십일월 둘째 주 예산 칠만 원 지갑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모든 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다시 날씨가 좀 제 입장에서는 덥거든요? 제가 오후에 이십 도 이상 올라가면 더위를 좀 타요. 그래서 혹시 길거리에서 반팔 입는 사람 있으면은 저처럼 더위 많이 타는 사람인가 보다 해주세요. <laughs> 어제 놀다가 집에 오는데 어떤 아저씨분이 놀라셨는지 제 반팔을 보시고 어이구 하시더라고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부끄러워요. <laughs> 저녁 시간대였거든요. 찬바람 솔솔 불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번 주 영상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